쓸모와.
손흥민이 삼십 일 첼시전에서 골을 넣지 못하며 무승부를 기록했습니다. 그럼에도 토트넘은 첼시와의 무승부로 리그 일 위를 탈환했습니다. 손흥민은 이날 첼시의 집중 수비에 막혀 날카로운 모습을 좀처럼 보여주지 못했지만 후스코어닷컴은 손흥민에게 평점 육 점 육 점을 매기며 무난한 활약을 했다고 평가했습니다. 토트넘은 다음 달부터 아스널, 크리스탈 팰리스, 리버풀, 레스터시티를 연이어 만나는 힘겨운 일정과 함께 유로파리그 잔여 두 경기와 리그컵을 치러야 합니다. 한 달 동안 무려 아홉 경기를 치러야 하는 살인 일정 속에서 손흥민의 수비의 집중 견제를 어떻게 극복할지가 관건이 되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은 항상 위기 속에서 손흥민은 강력함을 보여줬다며 오히려 이런 살인 일정 속에서 손흥민이 과거와 같은 위력을 발휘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레알에 이어 맨시티까지 손흥민에 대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디 어슬레틱은 삼십 일 맨체스터 시티가 손흥민에게 관심을 가지고 있다며 향후 공격을 강화할 자원으로 눈독을 들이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토트넘은 손흥민을 지키기 위해 싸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맨시티가 손흥민에 대해 눈독을 들이고 있는 것은 손흥민이 맨시티를 상대로 결정적인 순간에 여섯 골을 몰아쳤던 것이 강한 인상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레알에 이어 맨시티까지 손흥민에 대한 관심을 보이면서 손흥민의 가치는 더욱 폭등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이 세계적인 무대에서 빅클럽들의 관심을 받으며 월드 클래스까지 오른 데는 손흥민의 노력이 가장 컸지만 이를 뒤에서 열렬히 지원하는 한국 팬들이 있었습니다. 한국 팬들은 손흥민을 멀리서 응원하는 것을 넘어서서 더 적극적이고 놀라운 행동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시즌 손흥민에게는 기억하고 싶지 않은 순간이 있습니다. 지난해 십일월 사일 손흥민은 에버튼전에서 파울로 레드카드를 받고 퇴장당했습니다. 당시 손흥민의 백태클로 안드레 고메즈는 발목이 완전히 꺾이는 큰 부상을 당했습니다. 손흥민은 이 모습에 충격을 받고 오열하며 경기장을 빠져나갔습니다. 토트넘 동료 델리 알리는 인터뷰에서 경기가 끝났을 때도 손흥민은 라커룸에서 울고 있었다며 그건 손흥민의 잘못이 아니었다. 손흥민은 내가 만난 가장 좋은 사람 중 한 명이라고 했습니다. 경기 후 에버턴의 마르코 실바 감독은 손흥민의 태클은 분명 거칠었으나 나는 그가 나쁜 뜻을 가지고 행한 것이 아니라고 백 퍼센트 확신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럼에도 손흥민은 자책하며 안드레 고메즈에게 진심으로 사과했습니다. 이후 손흥민은 경기장에서 골을 넣은 후 고메즈를 향한 사과 세레머니를 하기도 했습니다. 고메즈는 현지 언론과 인터뷰에서 손흥민은 좋은 남자다. 그는 사과했고 난 가끔 이런 일이 생긴다고 설명했다며 그는 분명 고의로 그런 행동을 하지 않았다고 말해 대인배다운 모습을 보였습니다. 고메즈는 수술을 하고 회복까지 육 개월 정도 걸린다는 판정을 받았습니다. 수술 이후 재활을 하는 고메즈는 어느 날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놀라운 영상과 사진을 공개했습니다. 태극기가 붙여진 상자를 열자 그 안에는 편지가 들어있었습니다. 한쪽 다리에 보조기를 찬 고메즈는 편지를 읽어내려갔습니다. 한 한국 팬이 마음을 담아 보낸 편지였습니다.
모든 한국 팬이 당신을 걱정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줬으면 합니다. 얼른 회복해 그라운드에서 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같이 진심이 담긴 편지와 함께 상자 안에는 한국 특유의 정을 상징하는 여러 종류의 초코파이가 들어있었습니다. 머나먼 한국에서 날아온 편지와 초코파이에 고메즈는 감동했습니다. 고메즈는 아무리 멀리 떨어져 있어도 우리는 함께 있는 것과 같다. 그저 감사하다는 말로는 고마움을 표현하기에 충분하지 않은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고메즈는 손흥민 단 한 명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받을 줄 알았지만 한국 팬 전체의 따뜻한 관심과 뜨거운 응원을 받았습니다. 이 모습을 보고 한 전문가는 손흥민은 영국 땅에서 홀로 뛰고 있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축구팬들과 함께 뛰고 있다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했습니다. 그동안 한국 축구팬들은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는 초코파이와 같은 한국 과자로 친근함을 드러내는 선수들에게 보내주며 애정 표현을 해왔습니다. 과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뛰었던 박지성의 팀 동료 리오 퍼디난드로 시작된 초코파이 열풍은 그 이후로 십 년이 지나도록 계속되어 왔습니다. 리오 퍼디난드는 박지성과 함께 뛰던 시절 박지성이 초코파이를 질투하는 듯한 트위터를 올렸고 박지성의 절친이었던 에브라는 방송에서 이런 말까지 남겼습니다. 지성이는 한국에서 왕과 신을 넘은 존재이다. 그에게 오는 소포들을 열어보면 먹을 것들과 요리기구, 생활용품 등 슈퍼를 차려도 될 정도의 물품들이 들어가 있다. 박지성과 함께 맨유의 전성기를 이끈 두 수비수는 이후 한국 팬들에게 초코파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퍼디난드는 초코파이 박스 인증샷을 트위터에 올리고 가족들과 나눠먹는 사진까지 올렸습니다. 오리온 직원은 당시 맨유는 광고비를 가장 많이 받는 스포츠 팀이었는데 퍼디난드와 에브라가 초코파이를 트위터에 손수 홍보해주니 정말 대박이라고 했습니다. 우리 축구팬들은 박지성 팀 동료들을 위해 초코파이를 보내서 박지성의 위상을 높여주는 동시에 우리 기업들의 홍보까지 해주는 일석이조 효과까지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리고 이후 한국 축구팬들은 초코파이를 한국 선수와 관련 없는 선수들에게까지 보냈습니다. 실제로 아스날에서 활약한 파브레가스와 잭 윌셔는 한국 팬들에게 받은 초코파이를 보고 인증샷을 찍어 올렸고, 리버풀의 데얀 로브렌은 한국 팬들이 보낸 과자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며 한국 팬들에 대한 감사 인사를 했습니다. 데얀 로브렌이 한국 팬들에게 관심을 받은 것은 평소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영화를 태극기 휘날리며라고 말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그는 과자 인증샷이 올라가자 한국 팬들에게 더욱 많은 선물 세례를 받았습니다. 또한 유벤투스의 공격수 디발라는 한국 팬이 보낸 과자와 손편지를 에스엔에스에 올려 눈길을 끌었습니다. 디발라의 경우 한국 선수와 접점이 없었기 때문에 극히 이례적인 일로 꼽혔습니다. 디발라는 이 사진에 태극기 하트를 붙여놓고 일 년이 넘게 이 사진을 고정시켜 놓았습니다. 최근에는 마스크 사용을 강조하면서 태극기 마스크를 함께 게시하고 한국 연예인 태그를 해놓기도 했습니다. 지난해 디발라는 부상 때문에 유벤투스 방한 경기에 오지 못했는데 많은 팬들은 호날두 대신에 디발라가 왔어야 한다고 아쉬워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국 팬들은 이렇게 한국 선수와 그의 동료들을 응원하는 동시에 초코파이와 한국 과자들과 함께 손편지를 써보내며 정을 나누고 있습니다. 한국의 초코파이는 전 세계 칠십여 개국에서 연간 이십억 개를 팔아치우고 있습니다. 코리아는 몰라도 초코파이는 안다고 말할 정도로 한국의 과자를 알려왔습니다. 특히 러시아에선 이미 국민 간식이 되었고 중국과 베트남에서 선풍적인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혹한기를 보내야 하는 러시아에서는 주전자에 하루 종일 홍차를 끓이면서 뜨거운 차를 수시로 마시는데 씁쓸함이 느껴질 정도로 진한 홍차에는 달콤한 디저트가 필요했습니다. 여기에 초콜릿과 마시멜로까지 들어간 초코파이는 러시아 사람들의 입맛을 사로잡았습니다. 무엇보다 초코파이는 싸고 맛있어 누구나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 때문에 삼십 년 가까이 러시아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초코파이는 이천십칠 년 기준 러시아에서만 칠억 개가 팔렸습니다. 베트남에서도 파이 시장에서 육십 퍼센트를 초코파이가 차지하고 있고 이미 이십 년째 제사상에 초코파이가 올라간다고 했습니다. 또한 이천십구 년 일월 중국의 한 브랜드 평가기관에서 발표한 이천십구 년 중국 고객 추천지수 파이 부문에서 오리온 초코파이가 일 위에 선정되며 오 년 연속 일 위에 올랐습니다. 중국에서는 정 대신 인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가 있어 초코파이의 정이 아닌 인으로 이름을 바꾸어 판매되고 있으며 좋은 친구라는 뜻의 하오리 여우라는 브랜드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최근 자신들의 김치가 국제표준화 기구 인증을 받았다면서 김치 종주국 한국이 굴욕을 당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김치라고 주장하는 절임채소 파이차이는 김치와는 전혀 달랐습니다. 이 또한 우리 김치가 전 세계에서 인기를 끌자 숟가락 얹기의 일환으로 비판받고 있습니다. 일본에선 중국이 한국의 것들을 자신들의 것이라고 다 우겨도 우기지 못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초코파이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의 정을 상징하는 초코파이는 이제 한국 팬들이 전 세계에 나르면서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전달된 초코파이는 홀로 낯선 땅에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우리 선수들에게 가슴이 따뜻한 한국의 팬들이 함께하고 있음을 증명해주고 있습니다.
침략 전쟁과 식민지 지배 등 제국주의 일본의 가해 행위에 대한 직접 사과를 거부했던 아베 신조 전 일본 총리는 재임 중 발표한 전후 칠십 년 담화로 논쟁을 끝내고 싶었다고 회고했다. 아베 전 총리는 전후 칠십 년 담화에서 그 전쟁과 아무런 관련이 없는 우리들의 자식이나 손자, 그리고 미래 세대의 아이들에게 사죄를 계속할 숙명을 짊어지게 해서는 안 된다고 밝힌 것과 관련해 그것으로 종지부를 찍어야 한다는 마음이 강했다고 십오일 보도된 산케이 신문과의 인터뷰에서 말했다. 그는 미국에서 한 연설에서는 사죄가 아닌 회고라는 단어를 썼다며 칠십 년 담화 전후로 호주 의회와 미국 상하원 합동연설, 이후 오바마 미국 대통령의 히로시마 방문, 나의 진주만 방문이 이어졌다. 거기서 전후를 끝내는 것이 가능했다고 덧붙였다. 아베는 총리 재임 중 식민지 지배와 침략 전쟁에 대한 사과의 뜻을 밝힌 무라야마 담화를 계승한다고 했으나 무라야마 담화의 핵심적인 대목을 공개된 자리에서 직접 말하는 것을 한사코 회피했다.
인터뷰 내용에 비춰보면 아베의 관심은 사죄가 아니라 사죄에서 벗어나는 데 있었던 것으로 추정된다. 아베는 백 년 전의 세계는 소수의 독립국과 많은 식민지가 있었고 그 속에서 일본은 독립을 지키기 위해 싸웠다. 세계적인 관점에서 일본의 칠십 년 전 일을 돌아봤다고 말했다. 그의 시각은 전후 칠십 년 담화에도 반영됐고 이는 일본의 제국주의 정책을 정당화하는 시도라는 비판을 낳았다. 아베 전 총리는 이천십오 년 한일 외교장관의 일본군 위안부 문제 합의에 관해서는 국제사회가 증인이 돼 최종적이고 불가역적인 해결을 확인했다. 정부로서는 고노담화 검증도 했다. 많은 사람이 역사의 진실에 더 다가섬으로써 역사 문제의 종지부를 찍을 수 있었다고 인터뷰에서 주장했다. 베를린 소녀상 철거 일단 보류돼 당국 해법 논의하자. 독일 수도 베를린의 거리에 설치된 평화의 소녀상이 철거가 일단 보류됐다. 베를린 미테구청은 십삼 일 보도자료를 내고 현지 시민단체 코리아 협의회가 미테구의 소녀상 철거 명령에 대한 효력 정지 가처분 신청을 법원에 냈다면서 내일인 철거 시한이 더 이상 적용되지 않는다는 의미라고 밝혔다. 미테구는 소녀상과 관련해 추가 조치를 내리지 않고 법원의 판단을 기다리기로 했다고 설명했다. 슈테판 폰 다셀 구청장은 보도자료에서 우리는 복잡한 논쟁의 모든 당사자 입장과 우리의 입장을 철저히 따지는 데 시간을 사용할 것이라며 코리아 협의회의 입과 일본 측 간의 이익이 공정하게 다룰 수 있는 절충안을 마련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는 관련된 모두가 공존할 수 있는 방법으로 기념물을 설계하는 것을 환영한다고 강조했다. 그러면서 미테구는 시간과 장소, 이유를 불문하고 무력 충돌 과정에서 발생하는 여성에 대한 모든 형태의 성폭력을 규탄한다고 말했다. 보도자료가 나오기에 앞서 다셀 구청장은 이날 오후 미테구청 앞에서 열린 소녀상 철거 반대 집회에 예고 없이 나타나 가처분 신청으로 시간이 생겼다면서 조화로운 해결책을 논의하자고 말했다. 녹색당 소속의 다셀 구청장은 며칠간 소녀상과 관련된 역사를 배우게 됐다면서 시민 참여가 인상 깊었다고 말했다. 그는 베를린에 거주하는 많은 일본 시민으로부터 소녀상에 반대하는 서한을 받았다면서 일본 정부의 압력으로 소녀상 철거 명령을 내린 게 아니라고 말했다. 그러면서 독일 연방정부와 베를린 주정부로부터 소녀상에 대한 문제를 제기받았다고 설명했다. 미테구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소녀상이 국제적인 전쟁 피해 여성 인권의 문제라는 점을 인정해 지난해 칠월 설치를 허가했다. 그러나 지난달 말 제막식 이후 일본 측의 반발이 거세자 지난 칠일 소녀상 설치를 주관한 현지 한국 관련 시민단체인 코리아 협의회에 오는 십사일까지 철거하라는 내용의 공문을 보냈다. 미테구청의 이런 입장 변화로 소녀상은 일단 철거 위기를 넘기게 됐다.
현지 시민단체 및 시민들이 강력히 반발하자 입장에 변화를 준 것으로 보인다. 더구나 녹색당 내부에서도 철거 명령에 반발이 나오는 데다 녹색당, 좌파당과 함께 베를린 좌파 연립정부를 구성 중인 사회민주당에서도 비판이 제기되고 있다. 이날 베를린 시민 삼백여 명은 소녀상 앞에서 철거 명령을 내린 미테구청 앞까지 삼십여 분간 행진하고 집회를 열어 철거 명령의 철회를 요구했다. 베를린의 소녀상은 비문을 수정해 존치하는 방향으로 타협이 이루어질 수 있다는 관측이 조심스럽게 나온다. 미테구는 소녀상의 비문이 한국 측 입장에서 일본을 겨냥하고 있다며 철거 명령의 근거를 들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문제의 보편적 가치를 더 강조하기 위해 국제적인 전쟁 여성 피해 문제에 대한 내용이 추가될 수 있다는 전망이다. 현지 시민단체 관계자는 비문을 추가로 설치하는 방안 등 여러 가지가 논의될 수 있다면서 전쟁 피해 여성 문제에 대한 교육 확대 등도 논의할 대상이라고 말했다. 징용 문제 해결 전제돼야 스가 방한일 언론 보도 잇따라 올해 말 한국에서 열릴 예정인 한중일 정상회담에 스가 요시히데 일본 총리가 불참할 수 있다는 일본 언론의 보도가 이어지고 있다. 아사히 신문은 십사일 한국 정부가 징용공 문제와 관련해 일본이 수용할 수 있는 해결책을 제시하지 않는 한 스가 총리가 방한할 수 없다는 입장을 전달했다며 스가 총리 취임 이후 첫 한중일 정상회담의 조기 개최는 사실상 어렵게 됐다고 보도했다. 일본 정부는 일본 제철을 상대로 한 징용 피해자들의 소송에서 한국 대법원이 이천십팔 년 시월 위자료를 주라고 최종 판결한 것이 천구백육십오 년 체결된 한일 청구권 협정에 어긋나는 것이라며 한국 정부가 해결해야 한다는 입장을 견지해왔다. 이 소송의 원고 측은 피고 기업인 일본 제철이 판결 이행을 거부하자 손해배상 채권 확보를 위해 일본 제철과 포스코의 비상장 한국 내 합작법인인 비엔알 주식 압류를 법원에 신청해 현금화하는 절차를 밟고 있다. 스가 총리와 일본 정부는 현금화가 이루어져 자국 기업이 실질적 피해를 보게 되면 보복 조치를 하겠다고 예고해놓은 상태다. 그러나 한국 정부는 대화를 통한 해결 원칙을 강조하면서 징용 피해자 배상 판결에 대해선 사법부 판단을 존중해야 한다는 입장을 지키고 있다. 이런 상황에서 지난해 십이월 중국에서 열린 한중일 정상회의가 올해 말 서울에서 한국 주최로 열릴 예정이다. 이와 관련 일본 외무성 간부는 십삼 일 일본 제철의 압류 자산이 언제 현금화될지 모르는 상황에선 스가 총리가 방한할 수는 없다는 취지로 아사히 신문에 말했다. 아사히 신문은 익명의 관계자를 인용해 일본 정부가 이미 여러 경로를 통해 이 같은 입장을 한국 측에 전달하고 있다고 전했다.
이는 교도통신의 지난 십이일 보도와 같은 맥락이다. 교도통신은 일본 정부가 한중일 정상회담에 스가 총리 참석 조건으로 한일 갈등 현안인 징용 피해자 배상 소송에 관한 한국 정부의 조치를 요구했다고 복수의 한일 관계 소식통을 인용해 보도했다. 그러나 일본 정부는 공식적으로는 스가 총리의 방한 여부가 아직 결정되지 않았다며 유보하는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일본 정부 대변인인 가토 가스노부 관방장관은 십삼일 기자회견에서 일본 기업 압류 자산의 현금화가 이루어지면 한일 관계에 심각한 상황을 초래하므로 피해야 한다며 한국에 일본이 수용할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제시할 것을 요구하고